요즘 따라 비 오는 날이 좋아졌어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은 평온해지거든요. 오늘도 창문을 타고 흐르는 빗방울을 바라보다 아주 오래전에 내가 떠올랐어요. 말없이 창가에 앉아 세상을 바라보던 그 아이. 조용하고 조금은 외로웠던 나의 어린 시절. 어릴 적 나는 참 자주 창밖을 봤어요. 학교에서 돌아오면 가방도 벗지 않은 채 창가에 앉아 아무 말 없이 바깥을 바라보곤 했죠. 비가 오는 날이면 더 오래 더 천천히 그 풍경을 바라봤어요. 젖은 나무, 흙냄새, 창에 맺힌 물방울. 그 조용한 시간이 어쩌면 나에겐 숨 쉴 틈 같은 거였는지도 몰라요. 그 시절 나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는 아이는 아니었어요. 속상해도 괜찮아라고 말했고 울고 싶어도 그저 조용히 참았어요. 어른들이 넌 참 착하구나. 속이 깊은 아이야. 라고 말해주면 그게 칭찬인 줄 알고 더 조심스럽게 굴었어요. 그 말들이 내가 지켜야 할 어떤 역할처럼 느껴졌거든요. 기억나는 장면이 있어요. 유치원에서 내가 아끼던 그림을 누군가 찢어버렸던 날. 선생님은 괜찮아, 다시 그리면 되지라고 했지만 나는 마음까지 찢겨나간 것 같았어요. 그날 집에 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창가에 앉아 유리창을 타고 흐르는 빗방울을 눈물처럼 바라봤죠. 다시 그릴 수는 있어도 그 마음은 어떻게 하지? 그 생각이 오랫동안 가슴속에 남아 있었어요. 또 하나의 기억이 있어요. 생일날 가족들이 바빠서 혼자 케이크에 초를 켰던 날, TV 소리를 크게 틀고 그 소리로 외로움을 덮으려 했어요. 그리고 창밖을 보며 작게 속삭였죠. 괜찮아, 나라도 축하해줄게. 지금 돌아보면 그 아이는 정말 용감했어요. 외로움을 안고도 스스로를 따뜻하게 안아줬으니까요. 시간이 흘러 나는 어른이 되었고 그 기억들은 희미해졌지만 비가 오는 날이면 그 아이가 다시 떠올라요. 말없이 내 옆에 와서 조용히 나를 바라보는 그 아이. 나는 이제 그 아이에게 말을 건넬 수 있어요. 그땐 애썼어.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도 혼자 울었던 밤도 모두 괜찮아. 이제는 내가 내 편이 되어줄게. 어느 날 상상 속에서 그 아이와 마주 앉았어요. 작은 테이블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놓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죠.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. 넌 지금의 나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? 그 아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. 조금 지쳐 보이지만 예전보다 훨씬 따뜻해졌어. 그리고 이제 많이 웃는 것 같아. 그 말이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어요. 그리고 나는 말했어요. 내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어. 너의 외로움과 눈물이 나를 단단하게 해줬어. 나는 어릴 적 자주 상상했어요. 비 오는 날 창밖을 보며 구름 뒤엔 무엇이 있을까? 저 나무 뒤엔 누가 있을까? 그런 상상들이 내 마음을 지켜주는 작은 울타리였어요. 지금은 그렇게 자유롭게 상상하진 않지만 가끔 마음이 울컥해질 때면 그 아이가 다시 속삭이는 것 같아요. 나 여기 있어. 아직도 너 안에 있어. 나는 요즘 그 아이에게 배우고 있어요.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걸, 말없이 있어주는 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요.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릴 적 나는 참 잘 웃었어요. 떨어진 벚꽃잎 하나에도 햇살에 반짝이는 창문에도 그때의 나는 아주 작은 것에 마음을 주고 그 마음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았어요. 지금 나는 그때보다 훨씬 많은 걸 가졌지만 순수하게 웃는 일엔 조금 서툴러졌는지도 몰라요. 그래서 비 오는 날이면 나는 다시 그 아이에게 배워요. 이제 나는 그 아이를 지켜보는 어른이 아니라 같이 걷는 친구가 되고 싶어요. 비 오는 어느 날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 그 아이와 나란히 창밖을 바라보며 웃을 수 있기를. 그리고 이 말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에게도 꼭 전하고 싶어요. 정말 고생 많았어요. 지금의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어요. 무엇이 되었든 무엇이 아니었든 당신은 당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. 오늘도 비가 내리고 우리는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요. 그 아이는 지금도 조용히 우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어요. 그리고 언젠가 어떤 비 오는 날엔 그 아이와 함께 조용히 웃으며 말할 수 있겠죠. 괜찮아, 우리는 참 잘 살아냈어.